자, 171페이지 91번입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가 모두 소수이거나 모두 4의 배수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이거는 풀이 두 가지 다 보여줄게. 첫 번째 풀이는 경우의 수로 푸는 거야. 경우의 수로. 두 번째 풀이는 그냥 확률로 바로 풀어버리는 겁니다. 두 개가 당연히 똑같겠죠. 똑같은 건데 어떤 게 자기가 더 편한지 보고 문제 풀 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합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만 보고 저걸 먼저 구하는 겁니다. 전체를. 전체를 먼저 구하자. 6 곱하기 6 맞습니까?
네.
그래서 36이 전체가 되는 겁니다. 다음, 두 눈의 수가 모두 소수이거나, 그러니까 해당이라는 게 두 가지죠. 하나는 소수가 되거나 또는 4의 배수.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 그럼 소수 구하고 4의 배수 구한 다음에 두 개는 더하자. 따라왔어? 자, 소수가 된다는 거는 저 2, 3, 5, 7 이렇게 가는 건데 주사위니까 2, 3, 5밖에 없습니까? 2랑 3이랑 5밖에 없습니까? 그럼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세 가지.
네.
그러면은 A 주사위에서 세 가지, B 주사위에서 세 가지 해서 3 곱하기 3 해서 9가지 맞습니까?
네.
따라왔어? 이해돼?
네.
안 되는 사람 얘기해야 돼.
아니, 저 왜 3 곱하기 3 개인지 모르겠어요.
세 개인데? A 주사위에서 세 가지, B 주사위에서 세 가지 소수가 나온다는 거야.
그럼 만약에 저게 두 개면 2 곱하기 2가 되는 거예요?
4, 4개면 4 곱하기 4가 되겠지. 두 개면 2 곱하기 2가 되고.
어,
그러니까 여기가 첫 번째 주사위, 두 번째 주사위라고 생각하면 여기 세 가지, 여기 세 가지, 9가지.
아, 네, 네,
자, 4의 배수는 괜히 헷갈리게 만들어놨지만 4밖에 없습니다. 주사위에서.
네.
맞지? 그럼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네, 뭐,
이렇게.
1.
그래서 한 가지. 근데 이거 두 개를 더해야 된다고 아까 얘기했었지?
네,
그럼 10이 되겠지? 10? 따라왔어?
네,
그래서 전체적인 확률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36,
36분의 10 이렇게. 약분해주면 18분의 5 이렇게 되겠죠.
네,
따라왔습니까?
네,
자, 두 번째 풀이. 두 번째 풀이는 보자마자 그냥 주사위 두 개를 만들어. 만든 다음에 첫 번째 두 눈의 수가 모두 그 소수인 것만 구하는 거야.
네,
그럼 여기도 소수, 여기도 소수 나오면 되는 거잖아.
네,
여기 소수 나올 확률 6분의 3입니까?
네.
네.
네, 네,
6개 중에 3개니까. 여기도 6분의 3이죠.
네,
네.
빨간색 주사위, 파란색 주사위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런데 4의 배수 나오는 것도 생각해야 되잖아. 4의 배수 6분의 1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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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6분의 1입니까? 이거 두 개는 곱하죠? 근데 이거 두 개는 더하죠.
이렇게 되겠어? 그럼 얘네 두 개 더하면은 36분의 9 나오고, 그지? 얘네는 36분의 1 나와서 똑같이 36분의 10이 나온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겠죠? 밑에 게 보자마자 바로 확률로 푼 거, 위에 거는 경우의 수를 다 고려한 거. 두 가지 방법을 다 알고 있되 바로 확률로 구할 수 있으면 이게 훨씬 빠르겠죠? 이게 훨씬 빨라. 한 번에 다 끝내버리니까. 그런데 이게 확률을 구하기가 복잡하다 그러면은 위에 걸로도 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전체를 구하고 해당 경우의 수를 구하고 이렇게.
네.
되겠죠?